살았고 운동력 있는 말씀을 먹어라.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감찰하나니. 히브리서 4장 12절. 완전한 구원은 어떻게 체험할 수 있습니까? 내 경우에는 말씀을 읽으며 그 황홀한 경험을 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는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에서 구원의 빛을 보았습니다. 이 말씀을 읽을 때에 굳게 붙들라는 성령의 음성이 들려왔습니다. 그 음성을 통해 이 말씀 가운데 담겨있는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알게 됐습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사랑을 절절히 느끼게 되었습니다. 스스로는 도저히 의로울 수 없는 존재인 나를 위한 아버지의 사랑을 깨닫는 순간 모든 죄로부터 자유를 얻게 되었습니다. 말씀을 읽는 것은 아버지 마음을 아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아버지의 심정이 말씀 안에 깃들어 있습니다. 우리는 세상의 영이 아니라 아버지의 영을 받은 존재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아버지께서 주신 것들을 알 수 있습니다. 그 앎을 위해서 성경을 읽어야 합니다. 살아있고 운동력 있는 말씀을 읽을 때에 계시가 풀어집니다. 그럼 성경을 읽는 가장 좋은 방법은 무엇일까요? 먼저 성경 전체를 통독하는 것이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그것이 성경과 깊이 친해지는 방법입니다. 불현듯 성경을 펴서 눈에 들어오는 것만을 닥치는 대로 읽어서는 총체적인 아버지 마음을 알 수 없습니다. 성경의 특정 부분만이 아니라 반드시 전체를 읽어야 합니다. 자녀는 아버지의 모든 것을 알아야 합니다. 종은 주인의 모든 것을 알고 있어야 합니다. 구체적으로는 구약과 신약을 각각 처음부터 펴서 읽으십시오. 한 번은 구약을 차례대로 읽고 다음번에는 신약을 차례대로 읽으십시오. 구약 한 번, 신약 한 번 읽는 습관을 길러야 합니다. 이것이 왜 중요합니까? 성경의 배열에는 특별한 목적이 있습니다. 성경은 창조로부터 시작되어 이 땅의 종말로 끝이 납니다. 흐름이 있습니다. 그래서 배열대로 읽을 때에 계시가 더 잘 풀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위인 전기나 역사책을 읽을 때는 처음부터 시작하여 끝까지 읽습니다. 그것이 자연스럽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계시가 담긴 성경 역시 그렇게 읽어야 합니다. 끝까지 읽은 다음에는 다시 처음부터 시작하여 읽으십시오. 그러나 그렇게 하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성경을 읽을 때에 말씀이 당신의 무지를 깨울 때가 있습니다. 무언가 와닿는 것이 있을 것입니다.
그럴 때에는 무릎을 꿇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십시오. 성령의 인도하심에 맡겨 두십시오. 한 구절을 읽고 무릎을 꿇을 때마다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을 것입니다. 성경을 읽을 때에 어떤 부분이 이해되지 않는다면 실망하지 말고 그저 하나님께 다시 나아가십시오. 그러면 조금씩 조금씩 계시의 비밀이 드러날 것입니다. 아니, 하나님이 당신에게 드러내 주십니다. 그 영적 계시의 빛을 따르다 보면 결국 매 순간 그의 뜻을 아는 지경에까지 이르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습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계시가 풀리면 인생의 수수께끼도 풀리게 됩니다. 가장 깜깜한 곳이야말로 빛이 임하는 곳이라는 역설도 깨우치게 됩니다. 죽음의 자리가 생명이 찾아오는 바로 그 자리가 된다는 사실도 저절로 알게 됩니다. 말씀을 읽으면서 점점 더 하나님과 동행하게 됩니다. 기억하십시오. 야곱에서 이스라엘로의 변화는 말씀을 읽으면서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영광의 하나님, 이 시간 지혜와 계시의 영을 내려보내 주셔서 당신을 더욱 잘 알 수 있게 해 주십시오. 제 마음의 눈을 밝혀 주십시오. 그래서 저로 하여금 당신의 부르심을 알게 하시고 성도들 속에 깃든 당신의 영광스러운 유산들을 보게 해 주십시오. 주야로 묵상할 정도로 말씀을 사랑하게 해 주시옵소서. 매일 살았고 운동력이 있는 말씀을 먹게 해 주시옵소서. 그럼으로써 제 평생이 말씀이 이끌어가는 복된 인생이 되게 해 주십시오. 아멘.